팀장님?
팀장님 아니고 사실 아까도
우유 더 주세요.
네.
제가 스스로 딸 수 있어요. 흘리지 않고. 뭐, 웬 우유가 없어.
우유가 없어요. 우유 줄게요.
아유, 제가 스스로 딸 수 있다니까요.
근데 이거 새 건데요?
얼마 그래도 딸 수 있어요.
이거 새 거, 이거 껍데기 따야 돼요. 이거 흔들어야겠다. 잠깐만. 놓고 거꾸로 놓고 이렇게 놓고.
쫄기 쫄기.
Shake it, shake it.
쫄기 쫄기.
여기 안에 이런 가루 같은 것도 있거든. 이거 흔들어야 돼.
쫄기 쫄기 쫄기.
Shake it, shake it, shake it.
쫄기 쫄기.
자, 뚜껑 열어주겠습니다.
아니, 저거 스스로 열 수 있어요.
좋아요.
안 열어지네요.
제가 해도 될까요?
네.
네. 된 것 같은데요? 오, 여기 막, 오, 가득 차 있어요. 이거 봐, 이거 가득 차 있어, 가득 차. 조금만 해도 떨어질 거야. 자. 오, 잘한다. 저는 언제 이렇게 커서 우유도 잘 따라? 잠깐. 그렇게 먹으면 어떻게 담아? 어떻게 해야 돼? 짜내야지.
<laughs> 이거 3개만 더 먹으면 돼?
3개?
응.
이제 시작했잖아, 밥 먹기. 어떻게 다 먹어야지.
다 먹을 수 있다니까? 여기도 있으면 나 다 못 먹었을 텐데.
소담아, 갈치가 어떻게 생겼는지 알아?
응. 몰라.
갈치는 이렇게 길게 생겼어.
왜?
갈치가 왜 길게 생겼을까? 키가 엄청 커, 갈치가.
에? 키는 이렇게 자라잖아. 갈치는 이렇게 자라?
<laughs> 갈치는 고기를 먹어.
<laughs> 어떤 고기?
물고기를 잡아먹어.
<laughs>
물고기 중에
갈치가 제일 커?
갈치보다 더 큰 것도 많거든?
상어?
상어도 물고기 잡아먹지.
응.
고래는 뭐 먹어?
물고기.
고래는 플랑크톤이라고 엄청 작은 거 먹거든? 세균 같은 거 먹거든? 입을 이렇게 벌리고 이렇게 해가지고.
근데 고래상어는 한꺼번에 입에 다 물어서 쏙 들어가게 해.
아, 진짜.
<laughs>
그래서 갈치는 입이 요만큼밖에 안 크거든?
응.
이렇게
내 고래상어 입이 요만큼이야. <laughs> 우리 몸집보다 더 커.
<laughs> 그러면
<laughs>
이렇게 꿀꿀 잡아먹으면 어떡해.
응. 그리고 우리 눈보다 더 커. 입보다 더 크고 몸통보다 더 크고 다리보다 더 크고 귀보다 더 크고 머리카락보다 더 커.
진짜 무섭겠다.
진짜 크다.
바닷속 들어가 보고 싶어?
응.
나중에 어른 되면 아빠와 같이 바닷속에 들어가자. 바닷속에 잠수부처럼 산소통을 이렇게 메고 이렇게 낀 다음에 바닷속 밑에 가서 숨을 쉬는 거야, 물고기처럼. 아빠 그거 해봤거든. 맞아! 산소통 매는 거 알지, 소담이?
응.
레고에서 봤지? 근데 밥은 언제 먹을 거야?
내일.
<laughs> 갈치는 무슨 색이게?
하얀색, 회색.
은색깔, 은색깔.
웬 색깔?
은색. 실버.
웬 색깔이 뭐야?
은색깔, 은색, 요게. 요런 색을 은색이라고 해, 실버.
은색? 껍질이잖아.
은색, 은색 껍질.
껍질은 금색?
금색은 뭔 줄 알아?
반짝이는 거.
That's gold. 생선은 영어로 뭐야?
Fish.
This is fish. That is delicious.
No.
It is.
<laughs> No, Daddy, I is delicious.
You are delicious. No, I am delicious.
<laughs> Daddy, I is delicious.
짠. I am delicious.
<laughs> That
짠. Delicious. Is it? What is it? Do you know what it is?
<laughs>
이거 뭐게? 그래서 이거 뭐야?
콜라.
어떻게 알았지? 또 잠들었네. 또 잠들었어. Wake up! Wake up, little bunny. 아이고, 허리 아파.
밥 언제 먹을 겁니까? 밥 먹이 다 틀렸구만. <laughs> 아휴, 그럼 이제 내가 먹어야 되겠다. 아, 크게 벌려. 그럼 이거 떨어진다. 아빠 재밌는 얘기 해줄까? 갈치에 관한 재밌는 얘기 해줄까? 갈치 가족 삼형제 이야기 해줄까?
응.
옛날 옛날에 갈치 가족 삼형제가 살고 있었어요. 첫 번째 갈치는 엄청 키가 컸어요. 두 번째 갈치는 엄청 키가 작았어요. 그래서 두 번째 갈치가 첫 번째 갈치한테 뭐라고 했지 알아? You are very tall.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You are very short.
<laughs> 맞아.
That is a shirt. <laughs>
I am tall.
No!
You are short.
No, it's tall.
<laughs> Oh. Oops. My mistake.
아빠가 그런 거야? 내가 그런 거야?
아빠가 그랬지. 아빠가 실수했어. 미안해.
나 여기 옷도 젖었잖아.
응. 아빠 닦아줄게.
안 닦아지는데 다 닦아줘.
그렇게 하면 하늘로 증발될 거야. 괜찮아.
마른다고?
응. 소담아, 밥 속에 갈치가 숨었어.
<laughs> 어디?
여기 갈치가 안 보여.
<laughs>
아마 이걸 먹어도 갈치가 없어서 밥맛밖에 안 날걸. 아, 없어.
안에 있지. 있지. <laughs> 봐봐, 그러고 있잖아.
한 입에 쑥!
<laughs>
이거는 소담아 첫 번째 갈치야. 키 큰 갈치. 키 큰 갈치는 한 번에 먹어야 똑같이 키가 크는 거야.
아. <laughs> 두 번째 같이, 두 번째 같이.
두 번째 갈치 달라고?
응. <laughs>
아휴, 두 번째 갈치는 이거는 아주 마음씨가 예쁜 친구한테만 줘야 되는데.
조만큼. <laughs> 이렇게 이거 작은 거.
맞아, 두 번째 갈치는 키가 작았거든. 키가 작아서.
이렇게 작은 거.
알았어, 이만큼. 이거 진짜 조금이야. 하지만 두 번째 갈치는 밥을 잘 안 먹어서 키가 이만큼밖에 안 컸어. 이건 너무 쉽게 먹지.
고맙다고 해줘.
알았어. 그런데 갑자기 갈치가 세 마리 갈치 중에 커다란 문어가 나타났어. 먹물이지? 그런데 갑자기 갈치를 잡아먹으려고 갈치를 뒤덮었어. 더 이상 갈치가 보이지 않았어. 왜냐면 문어가 잡아먹었거든.
아! 왜?
하지만 그때 중간 갈치가 나타나서 문어를 다시 잡아먹었어.
아, 왜 상어가 나타나서 한 입에 들고 앙 그러고
그러면 혹시 넌 상어?
<laughs>
아, 뭐 같이 먹어. 흘린 건 누가 치워야 되지?
아빠. <laughs>
어? 동아 잘 잠자다 깰 것 같은데.
아빠 한 명 더.
알았어. 우리 빨리 먹고.
첫 번째 갈치.
첫 번째 갈치는 키가 큰 갈치인데? 그 대신 첫 번째 갈치는 키가 커서 숨어도, 밥 속에 숨어도 잘 자꾸 티가 나.
<laughs> 그럼 두 번째로 갈치.
아, 그래서 두 번째 갈치도 바지 옆에다 넣었어.
저기 먹물이 나타났대.
그때 갑자기 이번에 해마가 나타났어. 세상에서 가장 느린 물고기가 누구라고?
뽕.
바로 그때 또 백상아리가 나타나서, 야, 크게 먹어.
아!
이제 흘리니까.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가시!
어디?
딱딱한 거.
가시 없어.
딱딱한 거.
어, 진짜 있네?
<laughs>
빨리 잡아먹어. 빨리 가시 빼고 잡아먹으라고.
너무 싫어.
자, 가시 없어.
아.
그 다음에 이제 동화 깨어나면
백당을 모두 무력하게 잡아먹었대, 오징어랑.
백상아리가 문어를 잡아먹었다고?
<laughs>
하지만 그때 혹등고래가 나타났어.
혹등고래도 한 입에 깨물면서 잡아먹었대.
날 잡아먹을 순 없을 거야. 한 입에. 엄청 커서 이거 봐, 이거 봐. 너무 크니까 한 입에 못 먹었어. 왜냐면 혹등고래는 엄청 크거든.
야,
으아, 하지만 그때 더 큰 혹등고래가 나타났어. <gasps> 이건 아무리 입이 큰 사람도 먹을 수 없는 굉장히 큰 혹등고래야.
소용없어.
이거는 소담이도 절대 먹을 수 없을 거야.
그지?
흘리지 않고 먹을 수 있다고?
<laughs> 다 먹었어.
배불러.
벌써 배부르다고?
<laughs>
밥 먹고 싶은 만큼 먹어.
그만 먹을래.
그 대신 간식도 없다.
알겠어, 먹을게.
응.
더 먹을 가진 것 있어?
있지?
그럼 네 번째 갈치.
네 번째 갈치?
응.
네 번째 갈치가 있는지 어떻게 알았어? 이거 비밀인데.
요만하지. <laughs> 이렇게 작은 키. 이렇게 작은 키.
알았어.
밥을 이렇게 작은 키.
알았어, 아빠 봤어.
밥을 이렇게 작은 키.
진짜 작은 갈치.
<laughs>
더 해봐. 밥알 한 톨이랑 밥알 한 톨만큼 작은 갈치. 이건 먹어도 간에 기별도 안 가겠는데? 동하 깬다. 동하 깨면 소담이 밥 혼자 먹어야 돼.
네?
응?
네?
아빠 동하 안아줘야지. 동하 깨기 전에 빨리 먹고 동하 같이 안아주자. 그리고 동하 기저귀도 갈아야 될 것 같아. 소담이 옷도 기저귀 좀 갖다 줘. 아, 다섯 번째 갈치다.
다섯 번째. 싸워? 아.
어. 이거 어디 갔어?
졸려.
응? 이상하다. 나 깜빡 잠든 사이에 밥이 없어져 버렸네.
<laughs>
아, 이번에 내가 꼭 잠들지 않고 꼭 소담이한테 맛있는 밥을 줘야지.
아니, 잠들어.
소담이 그거
잠자도 돼.
아니야, 소담이 다 먹고 있어. 아빠 잠깐만 책 좀 볼게.
<laughs>
어휴, 깜짝이야. 이걸 뺏길 뻔했네.
내가 안 먹었어.
소담 입에 있는 건 뭐야?
<laughs>
아, 먹었어. 그럼 소담이 그거 입에 다 먹을 때까지 나 잠깐 생각 좀 하고 있을게.
계속 잠자도 돼.
먹었어요? 이제 내가 먹어야 되겠다.
<laughs>
아니, 내가 먹으려고 했는데.
어디 갔지?
<laughs> 나도 잘 몰라요.
한 번 더 올려요?
물 먹을 때, 밥 먹을 때 물 너무 많이 먹으면 어떻게 되더라?
무별다.
물 빼자? <laughs>
<laughs> 물 여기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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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렇게 물이 꼬르륵 되는. 그럼 소담이 여기서 물이 퓨 나오면 어떡해? 입에 있는 거 먼저 다 삼켰어. 이번엔 아빠가 갈치의 아주 슬픈 사연을 이야기해 줄 거야. 오늘 갈치한테 아주 슬픈 일이 있었대.
왜?
그거 다 먹으면 이야기해 줄게. 먹으면서 들어봐. 이 갈치는 아주 외롭게 혼자 길을 가고 있었어.
응. 응.
그런데 깜깜한 밤이 됐어. 그러니까 더 무섭고 외로워진 거야.
응.
바로 그때 하늘 위에서 반짝반짝한 불빛이 내려왔어.
응. 별?
별처럼 예쁜 불빛이었어. 그래서 이 갈치는 그 별을 먹었어. 그런데 갑자기 갈치가 물 위로 계속 누군가 끌어당기는 거야. 알고 보니까 그건 낚시꾼이었어. 그래서 낚시꾼이 갈치를 으라차! 이렇게 잡았거든? 은빛 갈치가 막 쫙 바닷가에서 출렁출렁출렁출렁 이렇게 됐어. 근데 알고 보니까 그 낚시꾼은 갈치의 친구가 되고 싶었어. 그래서 갈치를 어항에다 넣고 갈치한테 이야기했어. 갈치야, 나랑 같이 친구가 되지 않을래? 그 갈치는 외롭지 않고 낚시꾼이랑 같이 오래오래 살았대.
한번 더 이야기해줘.
근데 우리 동하가 지금 찡찡대지?
응.
소담이 나머지 다 먹을 수 있어?
가시가.
할 수 있어? <laughs> 다시만 뱉으면 안 돼? <laughs> 다 뱉어.
<laughs> 도레미파파솔.
진짜 가시네. 소담이 이제 동하 기저귀 저거 있는지 보고 올게.
그럼 나 이 젓가락으로 먹어.
아니, 포크 있어. 어? 동하 깼다.
아빠 그만 먹으면 안 돼?
응? 그거 한 번만 더 먹어. 물고기만 다 먹어.
왜? 물고기 한 번만 먹으면 안 돼?
그러면 갈치 삼형제 다 어떡해? 마지막 갈치 엄마하고 같이 아빠가 어떻게 되는지 그것까지 이야기해 줄게.
갈치 엄마는 아기 갈치가 너무 보고 싶었어. 그런데 그 아기 갈치가 어딘 줄 알아?
몰라.
소담이 뱃속에. 그래서 갈치는 우리 내 딸을 보고 싶어. 소담 입으로 들어갈래. 빨리 꿀꺽 삼켜야지 엄마 갈치가 아기 갈치를 보지. <laughs> 그런데 바로 그때 엄마 갈치가 동생을 낳은 거야. 바로 동화 갈치였어. 동화 갈치는 언니랑 누나랑 엄마가 너무 보고 싶었는데 됐다. 잘했어. 동화.
응. 아빠 이거 아빠.
왜? 오늘도 행복한 우리 집.
맘마 준대.
맘마 준대? 동화야, 엄마가 맘마 준대.